출애굽기 십오 장 요약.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 찬양을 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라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이 바로의 군대를 바다에 빠뜨리신 구원의 역사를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진노가 애굽을 무찌르신 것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두려우신 분이며 백성을 인도하시는 구속자이십니다. 주변 민족들이 이 소식을 듣고 두려워할 것임을 예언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미리암 선지자와 여인들이 소고를 치며 춤추며 찬양에 동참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삼 일 동안 걸었지만 마실 물을 찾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을 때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자 백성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무를 지시하시고 그 나무를 물에 던지자 쓴 물이 단물로 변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시험하시며 율례와 법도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애굽의 질병 가운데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들은 엘림에 이르러 열두 개의 샘과 일흔 그루의 종려나무 아래에서 쉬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핵심 메시지. 하나님은 승리의 주이시며 찬양받으실 분입니다. 광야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길을 예비하시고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순종을 통한 축복의 기회입니다.